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파블로 마스트로에니 감독은 먼저 경기 소감에 대해선 오늘 경기장을 가득 메워준 양팀 팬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역시나 LAFC 서포터즈의 정말 열정적인 응원 속에서 경기를 치러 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 경기였습니다. LAFC는 다시 한번 자신들이 리그 최상위권 팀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특히 홈에서 보여준 그들의 조직력과 결정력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선수들 역시 최선을 다했지만 LAFC의 강점, 특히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능력을 제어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LAFC의 핵심 선수 손흥민 선수에 대해선 그는 정말 의심할 여지 없는 월드 클래스 선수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었듯이 오늘도 그는 경기 내내 상대를 위협했습니다. 작은 틈조차 놓치지 않는 킬러 본능을 가지고 있고 언제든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 슈팅 하나하나가 우리 수비진에게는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단순히 골을 넣고 어시스트를 하는 것을 넘어 필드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존재감과 동료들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에너지는 정말 대단합니다. 그의 활약은 LAFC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팀의 경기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는 중요한 리더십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그의 활약을 경험했지만 오늘도 역시 그의 영향력은 엄청났습니다. 그를 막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어려운 도전 중 하나였습니다. 우리 팀의 관점에서 보면 경기 초반에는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몇 차례 좋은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집중력을 발휘하지 못했고 LAFC의 압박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한 부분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미드필드에서의 볼 점유율과 수비 전환 속도 등 우리가 더 개선해야 할 점들이 명확하게 드러난 경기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경기를 통해 배우고 더 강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느낀 부족한 점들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다음 경기에서는 반드시 보완하여 더 발전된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경기를 통해 배운 것을 선수단과 함께 이번 경기의 모든 순간을 면밀히 검토하고 개인별 그리고 팀 전체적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것입니다. 우리 팀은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끌어올리기 위해 저와 코칭 스태프 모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LAFC는 플레이오프 진출이 확정되었는데요. 이제 남은 관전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시드 싸움입니다. 홈에서 13차전을 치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1라운드는 3전 2선승제라서 4위 이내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LAFC는 2022년 MLS컵 우승 DNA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과거와 손흥민이라는 톱클래스 공격수 유무입니다. 미국 유력 매체는 LAFC는 누구나 피하고 싶은 팀이 될 것이라며 손흥민의 포스트 시즌 임팩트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단기전에서의 결단력과 큰 경기 경험, 한번 붙잡은 흐름을 끝까지 밀어붙이는 기질은 손흥민 커리어의 트레이드마크입니다. 유럽에서 수차례 증명된 DNA가 미국 가을 축구에서 어떤 결실을 맺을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LAFC는 남은 6경기에서 순위와 홈 이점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야 합니다. 손흥민, 부앙가의 득점 페이스가 유지된다면 LAFC는 3년 만에 MLS컵 탈환 시나리오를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시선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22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BMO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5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 정규리그 레알 솔트레이크와의 홈 경기에서 1골 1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4대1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 리그 3연승을 기록한 LAFC는 서부 콘퍼런스 4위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3위 미네소타 유나이티드보다 두 경기를 덜 치른 상황에서 승점 4점 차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날 손흥민 선수는 1골 1도움을 기록하며 MLS 시즌 6호 골과 2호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리그 3경기 연속골로 대표팀 경기까지 합하면 5경기 연속 득점으로 절정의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LAFC 입단 후 홈팬들 앞에서 첫 득점도 성공했습니다. 축구 통계 전문 매체 풋몹에 따르면 손흥민 선수는 84분을 뛰며 1골 1도움, 슈팅 3회, 유효 슈팅 3회, 패스 성공률 95%, 기회 창출 7회 등을 기록했습니다. 평점은 9.1점으로 양팀 선수 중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최고 평점은 해트트릭을 기록한 부앙가로 9.6점을 받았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에 미국 현지 팬들도 난리가 났는데요. 와우! 손흥민은 다른 레벨에 있어. 그는 진짜 월드 클래스야. MLS에 와줘서 고마워 소니. 토트넘 팬들 지금쯤 후회하고 있을 거야. 이 남자를 봐. 킬러 그 자체. 이 정도로 리그에 영향력을 줄 줄이야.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경기를 바꾼다. 솔트레이크 팬으로서 손흥민 선수의 악몽을 꿀 것 같아. 정말 막을 수가 없었다 유유. 역전승의 히어로. 출전하면 골이 기본값이 되어버렸어. 미쳤다. 솔직히 말해봐. MLS는 손흥민을 위해 태어난 리그야. 이 정도면 너무 사기 캐릭터 아니냐고. 난 토트넘 팬이었는데 솔직히 손흥민 LAFC에서 날아다니는 거 보니까 너무 행복하다. 역시 클래스는 영원해. 해시태그 COYSSON. 우리 팀에 손흥민이 있다는 게 아직도 꿈 같다. 저 스피드, 저 결정력, 진짜 미쳤어. 경기장에 갈 때마다 골 넣는 거 보는 맛에 산다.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우리 수비진이 뭘 할 수 있었겠어? 손흥민은 다른 차원에 있는 선수야. 저번 경기 해트트릭에 이어 오늘도 1골 1도움. MVP는 당연히 손흥민. MLS 레전드 예약이다. 젊은 선수들은 손흥민의 플레이를 보고 배워야 해. 어떻게 그렇게 냉정하게 기회를 잡는지 정말 대단하다.
LAFC가 스마트한 영입을 했어. 손흥민 덕분에 MLS가 전 세계적으로 더 주목받고 있는 것 같아. 그의 마케팅 효과까지 대박이야. 이번 주 판타지 리그에서 손흥민 안 뽑은 사람 누구냐? 당장 손 들어라. 매주 꿀 빨고 있는데. 단순히 개인 기량이 아니라 그의 동료들과의 연계 플레이도 엄청나게 발전했어. LAFC 선수들이 손흥민과 함께 뛰면서 더 자신감을 얻은 게 보여. 미국 주요 스포츠 매체 ESPN은 LAFC를 구원한 역전의 용사 손흥민. 그는 오늘도 자신의 발이 황금이라는 것을 증명했다. 득점이 필요한 순간 정확히 그 자리에 있었다. 라고 전하며 해트트릭을 한 부앙가보다 높은 9.5점을 부여했습니다. MLS 공식 사무국은 손흥민은 경기를 지배했다. 그의 어시스트는 동점골의 씨앗을 뿌렸고 역전골은 LAFC의 승리를 선물했다. 7경기 만에 6골 2도움, 이보다 더 위대한 영입은 없다. 라고 전하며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을 대서특필하였습니다. 로스앤젤레스 타임즈는 새로운 LA의 슈퍼스타 손흥민. 그는 LAFC의 새로운 심장이자 득점 엔진이다. 그의 존재감은 단순히 골과 어시스트를 넘어선다. 라고 전하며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